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하고 영감을 주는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사장님, 식사하셔야죠. 응, 그래. 나 조금 이따가 나가봐야 해서 점심은 조금 늦을 것 같은데, 윤희 씨 먼저 식사해요. 아니요. 저도 그럼 사장님 들어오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같이 하죠. 뭐, 혼자서 밥 먹으면 청승맞아 보이잖아요. 그러면서 시원한 커피 한 잔을 타서 소파에 앉아있는 내 옆으로 다가오더니 살짝 웃으며 옆에 앉는다. 윤희 씨, 지난 회식 때 주변에 괜찮은 여자 있다고 나한테 소개시켜준다고 했었잖아. 그 일은 어떻게 돼가? 호호, 사장님도 급하시긴. 이야기 잘 되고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보세요. 말 나온 김에 빨리 날 잡아봐요. 지금 지방에 내려가 계셔서 내일 모레 올라오신대요. 그때 약속 한번 잡아볼게요. 호호, 우리 사장님 호랍이라 그러신지 요즘 많이 다급해 보이시네요. 남아도는 힘을 다 어떻게 해요? 어린 여직원이 당돌한 것이 언젠가부터 둘이 있을 때는 농담을 주고받으며 온갖 아양을 떨기 시작했다. 토요일 오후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있었다. 드디어 윤희 씨가 주말에 여자를 소개시켜주기로 했다. 다음날 나는 잔뜩 부푼 마음으로 약속 장소에 들어서니 저 멀리서 윤희 씨가 반갑게 웃는 얼굴로 나를 부른다. 사장님, 여기요, 여기. 언제 봐도 귀엽고 예쁜 얼굴이다. 근데 소개받기로 한 여성분이 안 보인다. 윤희 씨, 그분은 아직 안 오셨어? 사장님, 그게 무슨 일이라도 생겼는지 그녀가 갑자기 뜸을 들인다. 얼른 말해봐요. 그러자 사실은 윤희 씨가 그동안 날 흠모하고 있었다며 밖에서 개인적으로 나를 한번 만나보고 싶어 거짓말을 했다는 거다. 2살이나 어린 여직원에게 고백을 받은 난 그 자리에서 잠시 몸이 굳어버리고 말았다. 그리고 그녀를 찬찬히 살펴보았다. 나는 그녀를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이 축구선수 기성용의 아내 배우 한혜진님을 닮았다는 생각을 매번 했을 정도로 미모가 뛰어났다. 사장님, 저도 한 번쯤은 이성적으로 봐주세요. 아주 적극적으로 나오면서 나의 눈과 마주치자 미소를 지으며 웃어준다. 나는 이미 그녀에게 빠져들고 있었다. 난 40대 후반의 건장한 남자. 그리고 규모는 작지만 그래도 직원 수가 60여 명 가까이 되는 작은 회사의 대표이다. 어릴 때 고생해서 모은 돈으로 자수성가를 한 것은 아니고 작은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시는 바람에 내가 헐값에 인수받아 회사를 경영하고 있다.
물론 그 전에 작은 아버지 밑에서 15년도 넘게 일을 하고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내가 회사를 맡은 이후로 사무직원이 채 10명도 되지 않았지만 중구난방으로 일하던 직원들에게 조직 개편을 하여 적성에 맞는 부서를 정해주었다. 그리고 얼마 전 칙칙한 사무실 분위기도 바꿀 겸해서 경리로 일할 새로운 여직원을 한 명 뽑게 되었다. 국내 유명한 구인구직 사이트에 경리 아가씨를 모집한다고 공고를 냈더니 겨우 한 명 뽑는 자리에 무려 9명이 지원자가 지원을 하여 나를 놀라게 했다. 서류 심사로 3명을 먼저 골라 일주일 뒤 회사로 면접을 보러 오라고 연락을 하였다. 그리고 1대1 면접을 본 결과 경리 나이가 너무 어리면 불편할 것 같아 20대 후반의 여자를 채용하게 되었다. 업무는 어려운 게 없으니 차차 배워나가면 되고 제일 먼저 본 것이 남쪽 회사에서도 잘 적응하고 오랫동안 함께 일할 수 있는지를 먼저 살펴봤다. 그중 한 명이 눈에 띄는 게 어릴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20살 때부터 어린 동생과 어머니를 보살피며 소녀 가장 노릇을 해왔다는데 어려운 형편에도 야간 대학까지 무사히 졸업했는데 낮에 일하고 밤에 공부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특히 보였다. 그녀는 얼굴은 작고 예쁘장한 편인데 의외로 성격이 털털하고 까칠하지도 않고 처음 보는 내 앞에서도 깔깔 자르고 먹는 것도 가리는 것 없이 잘 먹는다고 없어서 못 먹는다며 말을 하는데 말도 어쩜 내 맘에 쏙 들게 이야기를 하는지 그녀는 볼수록 더 호감이 가는 여직원이었다. 그녀가 회사에 들어오고 보름 정도가 지났을 때 회식을 하게 되었는데 빈자리가 많은데 하필 내 옆에 앉겠다고 찾아왔다. 사실 말이 경리지 내 비서나 다름이 없었다. 성격도 좋고 낯가림이 없어 나이 많은 나와도 금세 친해졌다. 그러다가 몇 개월이 지나 세 번째 회식 날에도 역시 그녀는 내 옆자리에 앉았다. 그러면서 술이 취했는지 나한테 생글생글 웃으면서 사장님 보면 어릴 때 돌아가신 우리 아빠가 생각나요. 그러면서 아빠 생각날 때 개인적으로 연락해도 되나요? 그러는 거다. 그 상황에서 안 된다고 한다면 다들 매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겠지. 난 선뜻 그러라고 했다. 그때까지는 술 취해서 규정을 하는가 보다 생각하고 그녀 행동에 의미를 두지 않았다. 그날따라 술이 많이 취한 탓인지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고 휘청이길래 그녀를 거의 부축을 하다시피 어깨를 부축해서 내 차 뒷좌석에 함께 탔다.
대리기사가 운전을 해서 그녀 집 근처까지 바래다 주기 위해 갔다. 집 앞에 도착을 했는데도 한참이나 내리지 않고 있더니 한다는 말이, 사장님. 사장님은 제가 여자로 안 보이세요? 그녀는 술주정 비슷하게 나에게 기대며 말하기에 윤희 씨 많이 취했어. 좀 전까지는 취했지만 지금은 사장님 때문에 술이 완전 깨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책임지세요. 그러는데 나는 속으로 아차 싶었다. 윤희 씨 정신 차려봐요. 윤희 씨 사는 동네에 왔는데 집이 어디예요? 데려다 줄게요. 저 사장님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냥 집에 들어가기 싫어요. 그녀의 얼굴엔 옅은 미소와 함께 양볼을 살짝 붉히며 대답을 하였다. 대리기사님께 차를 돌려 내가 사는 동네로 가달라고 했다. 이후로 그녀는 나에게 더욱 적극적으로 다가왔다. 하루에도 몇 번씩 사적으로 카톡을 주고받았고 퇴근하면 매일같이 데이트를 했다. 20살 어린 여자가 나 좋다고 먼저 다가오는데 안 넘어갈 남자가 몇이나 될까? 그리고 안 예뻐할 수가 있었겠어요. 그녀만 내 옆에 있어준다면 예쁘게 사랑하고 해달라는 거 하고 싶은 거 다 하도록 해주고 싶었어요. 정식으로 교제한 지 3개월 만에 여자친구네 집을 방문하여 어머님께 인사도 드리고 몇 번 찾아뵙고 고급 식당에 찾아가서 비싼 소고기도 사드리고 점수를 잘 쌓고 있었네요. 근데 여친이 어머님께 내 나이 차이를 미리 말씀을 드렸는지 나이 차가 딸과 20살이나 많은 남자친구인데도 별 말씀을 안 하시고 마치 사위로 인정하는 듯한 백년손님으로 극진히 대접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아버지가 재작년에 돌아가시고 작년 이맘때쯤에 이혼까지 해서 혼자 살고 있었으니 많이 외로울 때였는데 어머님이 결혼 이야기도 먼저 하시고 저도 여자친구를 놓치고 싶지 않던 생각에 결혼할 마음도 있고 해서 집안의 어른은 어머니뿐이니 결정하 있는 대로 따르겠다고 했네요. 제가 나이도 훨씬 많은데 가르쳐지가 아니라면서 장모님이 하자는 대로 하겠다고 좋게 좋게 잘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장모님이 결혼 날짜를 정하기 위해 10년 단골로 다닌 철학관에 가신다고 제 생년월일을 묻길래 가르쳐줬는데 철학관에서 한다는 말이 왜 20살이나 많은 남자한테 시집을 보내냐고 그랬다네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제가 자신의 딸과는 사주가 별로인데 장모인 자기와는 너무 찰떡궁합이라면서 딸과 정 결혼하고 싶으면 장모인 자기를 모시고 살라는 겁니다. 둘의 궁합이 너무 안 맞으니 장모가 들어가 살게 되면 안 맞는 부분을 상쇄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나. 아무튼 철학관에 다녀오신 후부터 여러 가지 사건들이 하나둘 터졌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은 이 건강을 생각하시며 남자들한테 좋다는 한약도 지어주시고 혼자 사는 집에 찾아오셔서 청소도 해주시고 가시고 정말 예비 장모님이 너무 좋으시고 잘해주셔서 하루라도 빨리 결혼 날짜 잡고 좀 불편하긴 하지만 장모님을 모시고 살아야겠다고 결혼 한번 실패했으니 다시 한번 잘 살아보겠다는 결심도 하고 나름 처가 식구들까지 잘 챙겨주기로 마음 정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친네 집에 갈 때마다 빚이 있다는 사실을 저한테 간접적으로 드러내신 겁니다. 그러면서 요즘 이자가 몇 프로니 어쩌니 빨리 갚아야 하는데 딸이 시집 가면 어떻게 갚냐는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였죠. 하루는 장모님이 불러서 처갓집에 저녁 먹으러 갔더니 또 장모님께서 돈 이야기를 하시는데 내가 도대체 빚이 얼마인데 이젠 한 식구나 마찬가지 말씀 한번 해보시라 하니 기다린 듯이 바로 3억 정도 된다고 하더군요. 여자친구와 결혼하는 게 제일 중요했기 때문에 제가 결혼 전까지 해결해 줄 테니 걱정 말라고 했어요. 그래서 빚을 갚아주기 위해 숙모님께 이러저러한 사정을 말씀드리고 돈 좀 빌려달라고 했더니 듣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저보고 이건 정말 너 돈 노리고 하는 결혼이다. 정략결혼, 모략결혼 이런 단어까지 쓰시면서 절대로 결혼하지 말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내 재산의 대부분이 아버지께서 남겨주신 돈인데 피땀 흘려 버신 돈을 너무 쉽게 쓰려고 하는 게 아니냐며 결혼을 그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냐고 왜 자기한테 짐작의 말을 하는다며 엄청 뭐라 하시는 겁니다. 솔직히 삼촌도 일찍 돌아가시고 저희 집안에는 어른이라곤 숙모님밖에 없는데 한 소리를 듣고 보니 이 결혼이 맞는 건가 싶더라고요. 여자친구도 돈 문제 때문에 미안했는지 제 기분 풀어주려고 오랜만에 시내로 나가 데이트하자길래 맛집도 찾아가고 영화도 보면서 데이트를 했습니다. 간만에 아무 생각 없이 즐겁게 놀고 있는데 여자친구 핸드폰에 카톡이 오길래 무심코 보게 되었습니다.
장모님께 온 메시지였는데 오늘은 꼭 확답을 받아야 한다. 꼭 결혼해야 된다. 그래야 우리 집도 좋아지고 너 인생 높인다. 이번엔 꼭 못 박아야 해. 이런 식으로 문자가 와 있더군요. 그리고 여자친구가 장모님께 보낸 문자 내용에는 알았어. 엄마. 무조건 결혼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엄마도 이제 고생 그만하고 우리 행복하게 살자. 나도 앞으로 효도할게. 이런 식으로 문자가 돼 있더군요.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혼해야 하는 게 맞는 걸까요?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하고 영감을 주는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